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국 주식 인간 지표입니다. 오늘 공개 영상은 쓸데없는 소리 말고 회원 영상에서처럼 간략하게만 만들어 보았습니다. 더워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매크로가 어쩌니 저쩌니라는 말이야. 본래 제가 따로 언급을 하지 않았기에 일부러 시간 늘려서 광고 수익 더 얻어보려는 마음은 이번 영상에서는 빼보았습니다. TQQQ 투자자분들을 위한 QQQ ETF 차트입니다. 좌측이 2일봉, 우측이 주봉입니다. 주봉의 stochastic 소파동이 과매수권에서 오랜 기간 머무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내가 단기간에 빨리 TQQQ 매수해서 수익 내려고 하는 분이 아니라면 주봉의 stochastic 소파동이 반 정도 내려올 때부터 분할 매수하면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추후의 수익률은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근데 사람 마음대로 당연히 주식이 움직이질 않죠. 2일봉을 보시면 보라색 중파동이 과매수권에 진입을 한 상태이고 K와 D선이 아직 크로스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소파동에서 쌍봉이 나와줘야 하락이 제대로 발생을 합니다. 그 말은 즉슨 당장 나스닥이 고점 대비 7%가량 떨어지는 조정장 하락은 나올 확률이 제가 보기엔 적다 정도입니다. 그러면 고점 대비 3에서 4% 정도 하락이 나온 후에 반등이 나왔다가 그 반등이 비로소 실패하면 그때서야 이제 조정장 다운 하락이 발생을 한다는 소리가 됩니다. 그럼 일단 눌림 구간에 들어올 때 매수를 받아볼 건지는 본인 선택입니다. 분명 누군가는 제 영상을 보고 이런 오해를 하실 겁니다. 와, 그러면 나스닥이 고점 대비 8%가량도 떨어질 수도 있는 거군요. 그러면 저는 이런 반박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7월일지 8월일지 모릅니다. 세력들이 시간을 더 늦춘다면 이동평균선은 올라오기 때문에 고점 대비 하락폭은 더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장대음봉이 세게 나온 날입니다. 아래 80에서 121 이평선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조정장이 오나 보다 싶습니다. 누군가는 조정장 이평선까지 매수를 참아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세력들이 위아래 위아래 아래를 반복하면서 시간을 녹여서 이평선을 올려버립니다. 그러면 본래 고점 대비 8% 정도 하락해야 만날 수 있었던 80일 이평선이 시간이 흘러서 고점 대비 7%만 하락해도 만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지금도 다이렉트로 여기서 하락이 나올 확률은 저는 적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시간을 더 늦춰서 조정장 다운 하락폭이 나온다면 고점 대비 8%는 떨어져야 만날 수 있던 80일 이평선이 나중에는 고점 대비 7%만 떨어져도 만날 수 있게 될 수도 있습니다. SOXX ETF 보겠습니다. 반도체 쪽이 일봉과 2일봉을 보면 나스닥보다 일단 하락힘은 좀 더 만들어둔 상태이지만 어차피 흘러가는 패턴은 나스닥을 따라갈 것이니 일봉상 10에서 40일 이평선 사이까지 떨어뜨리고 난 후에 반등을 한 차례 주고 난 다음 나스닥이 조정장다운 하락폭이 나온다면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일봉상 80에서 120일 이평선 만나러 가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현재 기준으로는 고점 대비 13%가량 하락이 생깁니다. 다만 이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시간을 녹여서 더 지체시키면 고점 대비 하락폭은 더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계륵 같은 테슬라. 어제 매수하지 말자고 마음을 먹었는데 저도 모르게 종가 매수 걸고 잠들어 버렸습니다. 다만 테슬라는 반등 최고치가 320달러입니다. 그리고 반등 실패 후 다시 저점을 낮춘다면 누구나 다 보는 273달러보다는 좀 더 아래인 255달러까지도 열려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떨어지면 오히려 좋은 게 맞다고 봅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테슬라 말고도 매수하기 좋은 이평선 배열을 갖춘 개별주가 훨씬 많습니다. 굳이 테슬라에 집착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팔란티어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어제 반등이 세게 나와서 매수세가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로 인해 80에서 120 이평선은 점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러다간 120달러가 7월 하락의 최대치가 될 수도 있을 것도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주봉입니다. 대파동 외봉 상승 중이 보이고 중파동은 쌍봉인지 외봉인지 아리송한 상태에서 소파동이 쌍봉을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좌측처럼 고점을 뚫고 크게 올라갈 줄 알았더니 나스닥이 반등할 때 비트코인도 반등은 나오겠지만 솔직히 상승이 크게 나올 거라고 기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일단 고점을 만든 후에 코인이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20에서 40 주봉선에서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기서 지지받고 횡보를 할지 혹은 좌측처럼 주봉상 조정장으로 진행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주봉상 조정장으로 진입을 만약 한다면 나스닥의 하락폭이 과연 일봉상 고점 대비 80에서 121 이평선으로 끝나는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아무튼 당장 큰 하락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눌림 정도의 하락 이후 반등이 나온 후 저점을 이탈하는 하락이 나온다면 본인이 얼마나 대응을 잘하느냐에 따라서 추후에 얼마나 좋은 평단가로 나중에 상방으로 추세가 터질 때 마음 편안하게 분할 매도하면서 수익을 챙기느냐의 싸움일 것입니다. 레버리지 상품만 한다면 비중 관리가 중요해진 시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